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현빈입니다. 아, 지금 일어나가지고 오늘로 방콕 온 지 오 일째인데요. 사실 와가지고 너무 좋아서 뭐 영상 찍을 겨를이 없었어요. 네. 정말 좋더라고요. 제가 한 이 년 만에 쉬는 거라 이렇게 맘 놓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쉬는 게 진짜 오랜만이어가지고 오 일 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무튼 오리국수가 되게 유명한 데가 있어요. 방콕에 백 년이 넘는 역사를 또 가진 어, 그런 곳인데 제 숙소랑은 조금 멀어요. 그래서 지금 검색을 해보고 지하철하고 지상철 이걸 탈지 아니면 택시를 탈지 한번 고민해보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그냥 택시 타기로 했어요. 지금 아예 가는 걸 보니까 한 세 번 갈아타야 되더라고. 그래서 택시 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비용적으로도 그렇고. 네. 그래서 택시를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지하게 덥네. 무지하게 더워. 택시 잡아볼게요. 택시가 안 와요. 어, 저거 타야 되는데. 좀 앞으로 가볼까? 제발 택시, 제발. 땀나는 거 싫어요. 제발요. สวัสดีค่ะ
Prachak.
Prachak. 역시 택시가 편합니다. 택시가 편해요. 환승하고 이러려면 힘들어. 덥기 때문에 택시가 최고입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내렸습니다. 드디어. 아, 진짜 힘들어. 한 시간 걸렸어. 한 시간. 너무 힘들어, 너무. 아, 차도 많이 막히고 좀 돌아왔어요, 아저씨가. 아, 진짜 힘들다. 계속 길 설명해주고. 방콕 오면 약간 그 택시기사님들이 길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래가지고 지금 아무튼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자, 바로 이곳입니다. 백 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사톤 지역의 대표적인 맛집 뿌라짝이라는 오리국수집인데요. 보시다시피 외관에서도 느껴지는 이 시간의 흔적들, 그리고 조금 더 가까이 가보면요, 오리국수 맛집답게 오리들이 이렇게 걸려 있는데요. 네, 조금 네, 징그러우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오리 뒤쪽으로는 주방이 위치해 있어서 이렇게 오리를 하나하나 손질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서는 국수와 또 오리 육수가 이렇게 팔팔 끓고 있었고요. 정면에 보시면 보기만 해도 아, 여긴 맛집이구나 생각이 드는 외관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들어가 보시죠.
สวัสดีค่ะ.
이미 내부는 거의 만석이었는데요. 관광객은 별로 없고 대부분이 현지인 분들이었습니다. 저렴한 가격도 가격이고 또 다양한 메뉴까지 갖추고 있으니까 현지인들에게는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겠죠.
자, 드디어 왔습니다. 아, 힘들다 힘들어. 그래서 한번 주문을 해볼게요.
그리고 메뉴판을 보시게 되면 주문하기 편하게 영어 메뉴 그리고 사진까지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토핑들과 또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각자의 양과 취향에 맞게끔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여러분, 여기는 천구백구 년에 개업을 해가지고 백 년이 넘었죠. 지금 어, 안쪽에 들어오니까 딱 그 세월이 다 느껴지는 예, 그런 곳인데, 일단 저는 보니까 국물 없는 걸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현지인 분들이. 네, 관광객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가 아니고 아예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저도 비빔을 시켰고요. 그리고 새우 뭐 새우 튀김 같은 게 있어요. 새우 다진 거를 이렇게 튀긴 건데 음, 그것도 하나 시켜봤습니다. 부족하면 더 시킬게요. 자, 나왔습니다. 먹어볼게요. 단짠 끝판왕입니다. 돼지고기 완자. 오, 맛있네. 아, 이거 한 세 그릇도 먹겠다. 여기는 또 올만하다. 맛있네. 멀어서 그렇지. 중독적이야. 너무 맛있어서 지금 한 그릇 다 비우고 국물 있는 걸로 하나 더 시켰어요. 근데 비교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일단 비벼 먹는 건 진짜 맛있네. 여긴 되게 금방 식사만 하고 나가시는 그런 분위기네요. 자, 두 번째 나왔습니다. 와, 이거 맛있네. 근데 돼지고기랑 새우를 이렇게 합쳐가지고 새우는 통새우인 것 같고요. 어, 맛있는데? 어, 새우, 새우살이 톡톡 터지네. 이 소스는 이상하다. 약간 감기약 맛 난다. 아, 이거 훌륭한데요? 어, 잘 시켰네. 와, 새우가 엄청 탱글탱글해. 드디어 나왔습니다. 국물 있는 거 먹어볼게요. 아니, 앞에서 보니까 오리를 살하고 같이 해가지고 계속 팔팔 끓이시더라고. 그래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국물 그냥 순정판부터 먹어볼게요.
음, 약간 그 일본 닭육수 라면의 어떤 베이스 맛이 어, 나네. 그런 맛이 도네요. 그러니까 자극적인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훨씬 좋아할 것 같아요. 아까 비벼 먹는 건 좀 단짠 단짠이니까. 솔직히 제 입맛에는 너무 맹맹해. 소스를 좀 넣어볼게요. 이러면 훨씬 맛있을 거야. 음. 오리는 가슴살 쪽인 것 같아요. 안심이나 좀 뻑뻑한 식감? 미쳤어. 비빔하고 얘가 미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비빔이 더 많네요, 입에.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백 년 된 오리고기집을 가봤는데요. 일단 맛있습니다. 좀 슴슴하고 약간 그 뭐랄까요, 조금 자극적이지 않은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국물이 있는 걸 더 좋아하실 것 같고, 또 근데 저같이 이제 직관적인 맛을 좀 좋아하면 비빔이 진짜 넘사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제가 사이드로 시켰던, 물론 가격은 제일 비쌌지만 튀김 있죠. 어, 그거는 예술입니다. 무조건, 무조건 두 분이서 가시면 하나 꼭 시켜서 드시길 바랄게요. 자, 어쨌든 이제, 아, 몰라, 너무 덥고 해서 근처에 땡모반 파는 데 있으면 땡모반 하나 먹고 숙소 가서 이제, 아, 시계를 안 차고 나왔네. 숙소 가서 이제 뭐 또 태닝하고 수영하고 어, 유유자적 하다가 또 저녁 때 다시 한번 아, 나와야죠. 아무튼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